백내장 가운데 가장 흔한 원인은 이제 노화로 인한 백내장, 노안이 진행되면서 오는 백내장. 노안의 증상은 우리가 눈에 수정체가 있으면 수정체를 움직이는 섬모체 근육이 있습니다. 섬모체 근육이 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십 대 이후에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우리가 가까운 데를 보려면 이렇게 당겨줘야 되고, 멀리 있는 걸 보려면 이렇게 멀리 있는 걸 보려면 이완되고, 가까이 있는 걸 보려면 수축하고, 수축과 이완이 돼야 되는데 그 근육이 힘이 떨어지게 되고 노폐물이 끼면서 그게 잘 안 됩니다. 수정체를 조리개, 조리개 왔다 갔다 이렇게 조리개 하는 역할들이 떨어지면서 초점이 맞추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찰칵 찍으면 금방 찰칵 되는데 한참 있다 찰칵 되듯이 이 조리개에 해당되는 수정체가 어, 섬모체 근육의 힘이 떨어지면서 초점을 맞추는데 시간이 걸리고, 또 쉽게 피곤하게 됩니다. 쉽게 피곤하고, 또 가까운 글씨가 이 잘 안 보이는, 가까운 글씨가 잘 안 보여서 심한 경우 이 안경을 가까운 거 볼 때 안경을 써야 되는 그런 증상도 생길 수 있고, 그게 더 심하면서 이제 이, 이 눈이 피곤하고 가까운 게 잘 안 보이고 초점이 잘 안 맞고, 이게 가장 대표적인 노안 증상 세 가지입니다. 근데 그거 거기서 이제 백내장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눈이 침침하면서 눈이 부시고 뿌옇게 보이고, 그러니까 백내장의 증상은 뿌옇게 보이고 이제 주맹증이라고 해서 대표적으로 눈이 부시고, 또 백내장이 수정체 중심부에 있게 되면 시력 저하가 많이 발생되고, 백내장이 주변부에 있게 되면 시력 저하가 많이 발생되지 않게 되고, 백내장 진행 중에 이제 혼탁의 정도에 따라서 겹쳐 보이는 복시 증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안과 함께 진행되는 백내장, 그런 경우도 한방치료가 크게 도움이 되고, 또 초기 같은 경우는 치료에 어, 많이 이 치료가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병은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고, 또 미리 예방 차원에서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시신경이 손상되고 백내장이 다 혼탁이 돼서 이 죽었을 때, 이제 백내장 혼탁이 왔다는 얘기는 수정체 세포들이 손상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유리로 비유하면 유리체, 유리가 때가 좀 끼는 정도면 이렇게 청소가 가능하지만 막 거기에 찐득찐득 달라붙어 가지고 청소가 안 되는 단계, 그런 경우는 더 치료도 오래 걸리고 더 힘들고 병을 키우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 시력이 떨어지고 노안 증상이 있다 그러면 백내장으로 발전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치료를 하면 훨씬 좋습니다.